오늘 소개해드릴 식품은 겨울철에 입맛 돋우는 나물이죠. 바로 원추리입니다. 원추리는 대표적인 봄나물의 하나죠. 3, 4월이나 돼야 맛볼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재배 기술이 발달해서 이 엄동설한에도 원추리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원추리는 이름도 다양합니다. 엄나물, 넘나물이라고도 하고요. 세상 근심을 잊게 해준다는 뜻에서 망우초라는 별명도 있는데 정서불안과 우울증 치료에 효험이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원추리는 이 밖에도 비타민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와 항암의 효과가 크고요. 칼슘과 칼륨도 풍부해서 골다공증이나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원추리는 달면서 시원한 맛이 일품인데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조물조물 무쳐내면 그야말로 겨울철 밥도둑이 따로 없고요. 양념장에 비벼먹는 원추리밥은 향미가 진하진 않지만 별미밥으로 그만입니다. 원추리는 잎이 너무 길거나 가늘지 않고 밑동에 살이 많으면서 굵은 것이 상품이니까요. 구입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추운 날씨로 생체 리듬이 깨지기 쉬운데요. 신선한 원추리로 겨울철 건강 챙겨보시면 좋겠네요. 이상 농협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